안녕하세요. 삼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호구 치고, 어, 이걸 들여다봤어? 그냥 이어줘요. 받으면 이렇게 지켰을 때 이게 이쪽에 침투를 없앤 수기 때문에 뭐 일장일단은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. 자, 받아주고. 음, 음, 그렇게. 자, 여기서는 일단 단수 치고 이을 때 뚫어갈 거냐 이을 거냐에 대한 고민. 지금은 요런 데 다가가는 거 붙이는 수를 노릴 수 있으니까 돌파해서 이렇게 전투를 하면 뭐 백도 싸움을 못할 이유는 없지만 흑도 못할 이유가 없어요. 자, 밀고 뛰겠죠? 같이 뛰고. 자, 쌍립 쓰면 늘어서 날일자 오면 붙이고 뭐 이런 거 정석이죠. 어, 한 칸을 떼었네. 흑모 같이 한 칸 떼어주고 <clears throat> 뛰면 또 뛰고. 어, 그게 눌러가겠다. 자, 근데 요거는 자칫 잘못하면 약간 악수가 될 수도 있거든요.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흑이 백이 눌러간 느낌처럼은 보여지지만 음, 뭔가 흑한테 그냥 실리를 준 느낌이랄까? <clears throat> 그렇지도 않나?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자, 이제 요런 데 옵니까? 요거 진짜 너무 좋은 자리인데, 아, 이거 방향착오죠? 자, 음, 이게 바로 안 되나? 바로 안 될 것 같네. 자, 그럼 그냥 다가서서. 그냥 다가서는 자세가 또 너무 좋아요. 이거는 이쪽을 오는 게 좋았지. 자, 늘면서 상변 모양 갖추면서 딱 좋죠, 모양이. 자, 그 다음. 자, 그 다음은 하나 찌르고 들여다봐서 이을래 말래. 한 번 더 들여다봐서 이을래 말래. 다, 다 받아주는군요. 그러면 두텁게 이어서. 이것도 원래는 찔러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야, 일단 이쪽에 있는 백돌이 곤마기 때문에 좀 피곤합니다. 뭐야? <clears throat> 그렇게?
위로 젖히고 늘면 막아서 두면 젖힌다. 위로 젖혀서 둬도 될 것 같긴 한데 가자 그럼. 젖히고 늘 때 빠지기만 해도 돼요. 아, 그렇게 이거는 뭐 그냥 끊고 밀어서 뭐 별거 없죠, 백이. 이거는 이제 두 점 버리고 요, 요쪽에 한 점을 취하겠다라는 얘긴데 입니다. 밀어서 끼워버려. 먹어도 별로 재미없는 형태예요. 어, 이렇게 놓네. 이것도 밑으로 쳐야 되는데 빠지고 막을 때 단수 치고 이것까지 당하죠. 두 점 먹고 뭐 망하는 거지 뭐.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이 두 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서 두는 거는 좀 발이 느리니까 우선 날일자 날아가면서 키우면서 쫓아나가기. 거의 뭐 필승 흐름이죠. 이렇게 되면. 자, 또 쫓아나가면서 한 점 살리고 쫓아나가기. 이쪽에 뭐가 기다리고 있죠? 철, 철벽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건 뭐야? 패착. 얘 어떡할 거냐고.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뛰고 뛰고 뛰면서 이쪽으로 몰기만 해도 자동사 아닙니까? 예. 자동사 같은데. 들여다보고. 이으면 요거까지 들여다보고. 자, 막 쌍립 쓰겠다. 음, 같이 날일자. 뭐 무조건 잡겠다는 건 아닌데 그냥 이런 흐름만 타도 그냥 백이 엄청 괴롭지 않습니까? 뭐야 이거. 곰말을 또 만드는 참신한 작전이죠. 아, 이건 그냥 포기하겠다는 뭐 그런 뜻입니까? 뭐 설령 이 좌변이 잡힌다 그래도 얘 잡으면 끝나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뭐 고민할 이유가 없죠. 젖히고 젖히면 늘어서 한 집도 없잖아. 요거는 요 자리 치중 같은 걸 오게 되면은 쪽이 어 치중 같은 거 오게 되면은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또 선수성이 좀 되네. 자, 덮게. 자, 뭐야 그게?
<clears throat> 자, 뭐 다 잡히셨죠? 이거는 다음에 안 되면 찝는 수가 있는데 여기서 요렇게 선수만 하게 되면 잡으면 그때 이제 손 빼도 아무 탈이 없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거 하나 찝어서 살아놓고 찝는 순간에 이 다섯 점이 자충이 들어가니까 여기만 밀어도 두, 이게 잡혀요. 그러니까 쉽게 이거 치고 요렇게 친다 생각하면 되겠죠. 자, 이어주고 여기 끊겠다는 얘기인데 잇고 두면 쉬워서 이건 뭐 그냥 잡으면 그만이죠. 돌려치는 게 기분은 좋은데 아무것도 아니잖아. 그렇게 해서 이제 뭔가를 해보겠다는 얘기인데 일단 붙여서 웅크려 들게 하고 요거는 아주 기분 좋게 요거 선수하고 이렇게 호구 쳐서 지켜가면 짠! 이거 왜 지키느냐? 이겼으니까. 자, 이거는 한 칸 뛰면서 나와서 끊어봐야 붙여서 잡히죠. 그거는 이걸 치고 이을 때 붙여서 깔끔하게 키워 죽이기. 자, 때려봐야 자동사예요. 이거 뭐 그냥 얘도 잡았어. 이 몇 개가 죽은 거야? 이 몇 집 차이야? 아. 자, 상대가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. 자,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들여다보는 교환이 뭐 장점도 있고 단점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받고 이렇게 진행을 시키고 추후에 뭐 이런데 침투 이런데 침투를 엿보는 게 좋거든요. 뭐 근데 무조건 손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어쨌든 그런 게 있다는 거죠. 요 들여다보는 게 없었으면은 이런 식으로도 침투가 가능한데 이걸 해놨기 때문에 이걸 와도 위로 막으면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. 요 교환 때문에. 그래서 일장일단이 있습니다, 이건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는 이제 여기서 전투가 벌어졌는데 이때 이제 백이 요 띈수로는 보통 날일자를 많이 가죠. 정석이니까. 그냥 뛰고 이렇게 두. 음. 이것도 저라면은 그냥 한 칸 뛰었을 것 같은데 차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일단 여기서 근데 백이 꽤 실수를 한 게 이 지킨 수. 자, 이 수. 이 누가 보면은 그냥 어이 뭐 집 한 스무 집 이상짜리 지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방향이 여기로 가야지. 이제 다음에 이런 거 들여다보고 입구자를 가게 되면 얘네가 아직 집 모양이 없기 때문에 뭐 일종의 곰마잖아요. 이게 미생. 거기다가 이 자리가 일단은 백 집을 벌 수 있는 아주 너무 좋은 자리잖아. 여길 왔어야 되는데 지금 여길 갔다가 엄청나게 방향착오예요. 얘는. 이거는 다가서면서 다음에 이제 뭐 날일자나 혹은 건너붙이는 요런 수를 노리는 거잖아. 그러면 백이 눈목자를 왔을 때랑 비교를 하면 뭐 엄청나게 차이 난다고 봐야죠. 거의 흑집이 한 열다섯 집 정도가 나오고 아까 백이 다가갔으면은 거의 뭐 집이 안 나는 형태인데 그러니까 안팎으로 따지면 한 삼십 집의 가치가 있는 자리였죠, 여기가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얘네가 일단 곰마잖아. 불편하죠. 아까 백이 여길 왔으면 얘도 곰마기 때문에 한마디로 동행하는 의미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 흑은 집이 나 있고 백은 집이 없는 형태니까 이제는 무식하게 공격을 해도 흑의 입장에선 겁날 게 없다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붙였는데 이 붙인 수를 뒀을 때도 어떻게 보면 얘가 악수로 변해 있죠. 음. 이런 상황에서도 이쪽을 치는 게 아니라 여길 쳐서 이런 식으로 있는 것이 정수입니다. 이건 그냥 당해주는 거지. 어떻게 보면 흑에 걸리니까요. 근데 이걸 잘못 단수 쳤다가 빠지고 위에서 한 대 맞고 젖히는 순간에 이게 집으로도 손해고 여기도 맞고 집으로도 손해. 아까는 이렇게 진행이 됐다, 됐다라고 하면 여기 단수 안 맞죠, 일단. 그리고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추후에 끊어먹는 게 또 있습니다. 엄청나게 손해본 거예요. 단수 한번 잘못 쳤다가 꽤나 손해본 거죠. 지금 그러고 보니까 백이 이거를 젖히고 호구 치는 게 가능할 것 같은데. 그죠? 어, 이걸, 이것도 호구 치면 어차피 수상전은 안 되잖아요, 이게. 뭐 붙이는 것도 찌르고 있는 순간에 흑이 안 되고. 그나마 젖히고 호구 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서도 그냥 잡으니까 한 대 맞고 두 대 맞고 엄청나게 손해 많이 봤죠. 그 다음에 날일자 날아가니까 얘만 단곰마 뛰고 지금은 흑이 그냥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요렇게만 지켜도 이게 뭐 우하기가 엄청나게 거의 보통 손바닥 하나 들어가면 오십 집이라고 하잖아요. 이 바둑판에 대보면 한 손바닥 하나 들어갈 것 같으니까 이것만 해도 오십 집이네.
얘는 결국에는 와서 써먹지도 못하고 알아서 잡힌 형태가 됐죠. 얘가 못 살아있으니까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바둑에서 패착이라고 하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수지만 저는 진짜 이 수를 얘를 거의 패착으로 지목할 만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방향 한번 잘못 잡았다가 판이 완전히 엉망이 된 거니까. 이걸로는 이쪽을 가는 것이 대세점이면서도 다음에 들여다보고 입구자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으로 좋은 자리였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